안녕하세요, 마이뮤지엄입니다. 자, 오늘은 뭐 노래만 들어도 아시겠죠? 프렌즈입니다. 많이 봤던 드라마고요. 최근에 또 정주행하고 있는 드라마입니다. 넷플릭스에서 하고 있죠. 사실은 이걸 만들 때 저는 옛날 생각이 많이 났어요. 이런 시리즈가 또 두 가지가 빅뱅 이론하고 닥터후. 사실은 그것도 저희가 다 만들어 보긴 했는데 사실은 크게 감흥은 없었어요. 빠지도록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죠. 근데 이 프렌즈는 시즌 원부터 시즌 텐까지 정말로 평균 두 번 이상은 본 것 같아요. 제가 이천 년 초반에 이제 미국에 있었는데 할 일이 없잖아요. 미국 친구들이랑 놀지도 못하고. 그래서 프렌즈를 엄청 많이 봤었거든요. 그래서 더 많이 기억이 나고요. 항상 이 카페에서 보통 시작을 대부분 했죠. 센트럴 퍼크라고 그러는데 얘네들만의 어떤 공간으로 해서 시작을 하는데, 아, 주인공이 살짝살짝 이름이 기억이 막 안 날랑 말랑도 했는데 이제 얘네 둘이 자매죠. 예, 로스하고 라스, 모니카 이렇게 있는데, 아이고, 딱 봐도 로스 같고 딱 봐도 모니카 같아요. 특징을 잘 살려놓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모니카 친구 어디 있지? 여기서 항상 일하는 친구죠. 목소리가 특이하고 항상 좀 엉뚱깽뚱한 대역으로 많이 나왔던 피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둘이 같이 살고 있는 챈들러와 그 다음에 좀 엉뚱하죠? 예, 조이라는 친구랑 해서 이렇게 총 여섯 명이 있는데 얘네들은 아직도 이 저작권을 어마어마하게 벌고 있대요. 일 년에 매년 어마어마하대요. 그래서 역시 명작은 시간이 지나도 명작이구나. 이게 이천오 년에 막을 내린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벌써 끝난 지가 십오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도 지금도 굉장히 많이 보고 있다고들 합니다. 사실 저도 이 사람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예, 백발 할아버지가 나오긴 하는데 뭐 매니저라고 얘기할게요. 매니저 같은 분 하면 나오고요. 그리고 이 긴 소파와 그리고 피비가 가끔씩 노래를 불렀던 마이크와 피아노가 있는데 기가 막히죠. 근데 프린트예요. <laughs> 이걸 뭐 브릭으로 묘사한 건 아니고요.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었고, 그리고 이 자체가 하나의 촬영장으로 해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요 촬영 조명이 이렇게 있습니다. 촬영 조명이. 그래서 나중에 제가 볼 때는 엘이디 그렇게 뭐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엘이디로 이렇게 불 다 켜게 하시는 분들이 왠지 여기다 빛 크게 넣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제 생각에는. 여기 메뉴판인데 이런 것들은 보통 스티커를 많이 구현하는데 이건 스티커가 아니에요. 프린팅이고 오히려 이런 것들은 스티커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스티커와 프린팅이 적절하게 조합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이 드라마를 본 사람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은 구만 원이 약간 못 미치는 가격이죠. 마뮤스코어로 얘기하자면은 두 가지로 할게요. 오늘은요. 프렌즈를 봤거나 좋아했다 사 점 팔. 프렌즈는 알지도 못하겠고 봤더니 이건 무슨 저기 구석기 시대 시트콤 같은 분위기다. 이게 왜지? 라고 하면은 삼 점 영. 잘 몰라도 사면은 이 무게라든지 피, 미피를 봤을 때 돈값은 해요. 근데 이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는 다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이 modular도 아닌 것이, 지분도 없는 것이, 만들다 만 것이 좀 애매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을 못 드리겠고, 일단은 프렌즈를 알고 프렌즈를 좀 좋아했었다, 무조건 정주행하세요. 레고 모르시는 분한테 만약에 레고 몰랐지만 아 얘가 옛날에 프렌즈 좋아했었는데 라고 하시는 분한테 선물해보세요. 진짜 기가 막히게 좋아할 겁니다. 옛날 생각나면서요. 이 아내가 그러한 느낌이에요. 만족합니다. 무게감도 있고 가격 대비 부품수도 이렇게 넉넉하고요. 오늘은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만들었고 저는 사 점 팔 줄래요. 이거 내 맘대로 스코어니까. 예, 싫으면 말든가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좀 재밌는 레고 있으면 또 가지고 나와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제가 그 말 안 하니까 아무도 안 눌러. 이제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 그래 저도 힘이 나지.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이제 난 놀 거야. 짠짠 짜자자잔 짠 짜잔 짠. 아, 얘랑 항상, 아, 얘 아니지. 둘이 이렇게 사귀었잖아요. 사귀었다 깨졌다 사귀었다 깨졌다 했는데, 아, 이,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은 지금 보면은 약간 가슴 어린 이런 느낌 들어요. 이제 나이가 들었나 봐요. 음, 안 끝났나? 어, 나 혼자 하고 있는데. 자, 여기서 앉아서 놀아볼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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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요걸로 드라마를 맞춰서 한번 해봐야겠다. 짜자자. 어, 센트럴퍼크 나오죠? 카페입니다, 여기가 지금. 저작권 걸려, 그만! <laughs>